안녕하십니까, 유튜브의 크리크리 크리안입니다.
기적의 분식집!
방송사고 두 번 나서 이제 세 번째 촬영하겠습니다. 아, 되게 어려워요 오늘. 아, 어려워 어려워. 다시 재몰입하겠습니다. 아, 어렵다 어려워. 예.
<laughs> 오빠, 또 왔어.
언제 봤다고 반말입니까? 안녕하세요. 이 아가씨 은근슬쩍 말을 놓네.
에이, 우리 사이에 왜 그래? 편하게 미라라고 불러.
언제 봤다고 반말이죠? 예. 이제 두 번 본 것 같은데 제가 모르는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나요?
에이, 오빠, 나 기억 안 나?
저는 여자하고 친하게 지내본 적 없습니다. 예.
고등학교 때 같은 반이었잖아. 미라! 주미라!
저는 남자 고등학교 나와서 기억이 없어요. 저는 남고를 나왔는데, 아, 요거 비슷해요.
<laughs> 대학교랑 헷갈렸나?
전문대요. 전 대학교 아닙니다.
아, 맞다.
<laughs> 남자만 많았어요.
MT에서 봤었지, 참!
예. MT 다 안 나가서 아싸 되시는데요?
아, 보통 이 정도 하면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던데.
제가 예전에 사기를 당해봐서 요것도 비슷해요. 사기 당하면 그럴 수 있죠.
나 사기꾼 아니거든?
뭘 뺏으시려고 그럼 왜 이러신 겁니까?
오빠랑 친해지고 싶어서. <laughs>
뭘 원하는 거 아닌가요? <laughs> 대체 뭘 뜯어내려고. 와, 이것도 비슷해요.
오빠, 진짜 예전에 사기당했어? 왜 이렇게 인간 불신이 가득해? 순수한 의도로 친해지고 싶을 수도 있지.
그럴 리 없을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 당신은 절대 순수해 보이지가 않는데요? 그렇죠?
<laughs> 어쨌든 우리 친구예요. 친구. 오늘부터 친구.
싫어. 예. 보면 볼수록 수상하다.
편하게 말 놔도 된다니까, 오빠.
싫다. 예. 예. 저쪽에 계속 반말 쓰는데 나 혼자 높임말 쓰는 것도 좀 그래. 그렇게까지 말하니 일단은 맞춰줄까? 알았어. 근데 갑자기 왜 친해지고 싶은 건데?
<laughs> 그야 천사 같은 미라가 오빠를 돕고 싶어서지?
방금 본인을 천사 같은 미라라고 말한 건가?
이 분식집 말이야. 요즘 장사가 영 시원찮은 것 같은데?
이건 디스하면 안 됩니다. 예. 시비 걸고 하니?
아니, 아니. 미라가 도와주면 어떨까 해서.
필요 없어요, 도움. 예. 차라리 제가 끼는 게 낫죠, 당연히. 갑자기 왜 이해가 안 된다. 갑자기 이유도 없이 도와주러 왔다는 게 너무 사기꾼 같은데? 맞아요. 예.
<laughs> 그게 내가 최근에 여러 가지 방송 아이템을 연구해봤는데 괜찮은 게 떠올랐거든.
예?
망한 분식집을 살리는 컨셉 방송. 우와, 대박!
아, 잠깐, 그거 왠지 어디서 많이 본 컨셉인데. 최근 아주 비슷한 컨셉의 방송을 TV에서 본 것 같은데.
주기적으로 분식집이 나아지는 모습을 하이라이트로 찍어서 방송에 올리는 거야.
아, 이거 저장할게요. 혹시 모르니까 저장 해야 될 것 같아요. 연습 뭔가 했더니 내 방송의 소재로 쓰고 싶단 거 아니야?
하지만 오빠한테 손해가 되는 일도 아니잖아. 잘 되면 양쪽 다 대박!
얘는 대박이 말버릇인가? 말끝마다 대박이래.
어때? 어때? 솔깃솔깃? 머니썬더 필이 우르릉 쾅쾅!
앞만 봐도 사기꾼인데. 우리말로 해주세요.
돈벼락 맞을 느낌이 솔솔 풍기지 않아?
아, 머니 썬더 봄벼라. 동기는 알겠는데 내가 어떻게 날 도와줄 수 있는데? 가게는 운영해봤어?
<laughs> 그거야. 다방면의 유의미한 전문 컨설팅으로 가게 포텐셜을 쫙쫙 끌어올려서.
아, 앞만 봐도 사기꾼인데요. 와, 정말 사기꾼같이 말한다. 알맹이는 하나도 없는 말이야. 맞는 것 같아요.
아니야. 내가 이래봬도 휴먼 네트워크가 쩔거든. 내 인맥으로 여기저기에 잔뜩 가게를 홍보할 수 있다고.
정말? 어디 홍보할 수 있는데?
지역 신문에서부터 케이블 방송, 라디오 광고, 인터넷 신문, 인터넷 커뮤니티 여기저기 다 할 수 있지.
소리 좀 늘릴게요. 공짜로?
지인 DC로 좀 싸게 할 수 있지. <laughs>
공짜는 아니죠, 당연히.
무엇보다 미래의 top tier 채널이 될 미라주 TV에 전속 광고를 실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야.
가장 큰 결점인 것 같네요. 그건 됐고.
그게 제일 중요한데.
너한테만 중요하겠지. 대략적인 상황은 알겠다. 이 아가씨는 자기 개인 인터넷 방송에 내 분식집 살린 컨셉 방송을 올리고 싶어한다. 정확하게 짚었어요. 사실인지 뻥인지 모르겠지만 여기저기 인맥이 넓어서 광고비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광고나 홍보에 대해서 나도 잘 모르겠다. 손을 잡는 것도 나쁘지 않으려나? 어차피 더 잃을 것도 없겠다. 일단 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중간에 관두면 되지. 그럼 한번 해볼까? 아니다 싶으면 중간에 그만둘 거야.
잘 생각했어, 오빠. <laughs> 이제부터 우리는 비즈니스 파트너야, 비즈니스 파트너. 그럼 계약 체결 기념으로 악수?
계약서를 언제 썼던가?
구두 계약도 계약이지.
아니죠. <laughs> 미라가 억지로 내 손을 꽉 잡았다. 아이고 무서워라. 다른 건 몰라도 하나는 알겠다. 얘 엄청나게 저돌적이야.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얼마든지 얼굴에 뻔뻔하게 철판을 깔 수 있는 그런 사람. 나 이 애랑 손을 잡아도 정말 괜찮은 걸까? 아, 모르겠어요.
<laughs>
그런데 손 참 부드럽네. 뭔 소리죠? 말도 안 되는 소리네요. 예, 저 같으면 안 합니다. 예, 혼자 합니다. 차라리. 머리 아픕니다. 얘기 때문에. 할게요. 자, 이제 이게 녹차 빙수 연습이죠. 홍보가 되는데 이게 그거든. 프로모션이 홍보예요. 일단 이제 이거 하기보다는 일단 가게 열고 장사해야죠. 10만 넘었어요. 오, 그럼 필리아의 옷을 사러 가자. 1번. 필리아의 옷을 사러 가자. 신이 수입되었습니다. 지난번에 약속한 대로 오늘은 필리아 씨의 새로운 옷을 사러 옷가게에 왔다. 여기서 필리아 씨의 새로운 옷을 살 거예요.
오, 여기가 옷가게인가? 이상한 옷이 많구나.
여기서 마음에 드는 옷을 고르시면 돼요.
정말로 내가 골라야 하는 건가?
네. 필리아 씨는 불안한 모습으로 계속 쭈뼛거리기만 했다.
그대는 어떤 옷이 마음에 드는가?
지난번에도 그런 느낌 좀 받았는데 막상 이 사람 자기가 직접 뭘 고른 걸 못하는 것 같다. 저도 여성복 쪽은 조예가 별로 깊지 않은데
아니다. 그래도 나보다는 그대가 이 세계의 복식에 대해 해박하게 알고 있지 않은가?
저는 추천해 줄 것 같아요.
그대가 골라주는 거라면 뭐든지 입겠다.
뭐든지요? 정말 뭐든지 괜찮은 건가요?
그렇다고 이상한 옷을 가져오면 안 된다.
아이, 당연한 거죠 이거는.
어디까지나 이 영지에서 오랫동안 살아온 사람처럼 보이게 그런 용도의 옷을 입을 것이다. 알겠지?
코트 입어야 될 것 같은데요. 땡땡 코트. 네, 필리아 씨. 그냥 직원에게 추천해달라고 해야겠다. 제일 무난하죠. 계속 고민하다가 직원이 추천해준 옷 중에 하나를 골랐다. 원래 필리아 씨가 입던 옷이랑 색깔이 제일 비슷한 옷이었다. 이거요.
설화가 보기엔 그게 가장 괜찮은 옷인가?
네. 아마도요.
그다지 자신이 없어 보이는 말투다만.
실제로 자신이 없습니다.